우리는 저번 주 주일의 설교를 통해서 주님을 부른다는 것으로만 천국을 갈 수 있음에 대한 확신을 갖는 것이 아님을 이야기하며 우리는 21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7장 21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서 21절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주님을 찾으면서 주여 주여, 다시 말해서 입술로 하나님을 믿는 자와 같은 형식을 갖추고 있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정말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백성은 그 뒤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입니다. 결국 신앙이 하나님 앞에서의 천국과 지옥이라고 하는 이러한 문 앞에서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는 우리의 행함으로, 우리의 행동으로 그것을 달아볼 수 있음을 우리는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 맥락을 따라서 우리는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또 함께 볼 수밖에 없는데요. 25절의 말씀, 오늘의 말씀입니다. 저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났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수많은 폭풍이 몰아쳤죠. 그러나 그 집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 그러한가? 그 뒤에 이유를 보니까 주추를, 다시 말해서 기둥을 쌓는 그 돌 반석을 반석 위에 올려놓았답니다. 그러면 이 반석 위에 집을 지었다라고 우리가 누누이 설교를 통해서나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는데, 그럼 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를 예수님은 누구라고 지칭했는지 24절을 보면서 우리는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아멘. 24절의 말씀에 보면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그 뒤에가 중요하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자다. 지금 여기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은 건 너희의 집이 반석 위에 있는가 없는가예요. 지금 우리가 비바람이 몰아치고 창수가 나고 정말 힘겨운 폭풍이 몰아쳐도 이 신앙이 흔들리지 않을 수밖에 없는 반석 위에 집이 지어져 있는가. 근데 이것을 판단할 수 있는 힘이 오늘 24절의 말씀처럼 행하는가라는 겁니다. 근데 그 앞에요, 뭐라 기록되어 있냐면 이 말을 듣고 행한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각자의 신앙을 돌이켜보면서 오늘의 말씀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이 듣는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그저 들음이에요. 정보가 전달되고 지식이 쌓여져 가는 겁니다. 이 듣는 이유는 사실 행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우리는 함께 말씀을 나누죠. 길면 40분, 짧으면 20분가량의 설교를 함께 나눕니다. 뭐 때로는 엄청 길게 하시는 목사님은 뭐 2시간씩, 3시간씩 설교를 하기도 합니다. 이건 왜 그러하냐면 들려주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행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20분의 시간이든 30분의 시간이든 아니면 3시간의 시간이든 예배를 통해서 설교하게 되어지는 이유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좋은지 들어보라는 게 아닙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귀한지 그저 들어보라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듣고 행함의 자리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어떤 목사님은 3시간의 설교를, 어떤 분들은 40분의 설교를, 어떤 분들은 20분의 설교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우쳐가는 것입니다. 고로 우리가 설교를 나누어 갈 때 설교를 듣는다 표현하지 않죠. 설교를 그저 듣는 것으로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는 설교를 통해 깨닫는다 그럽니다. 깨닫는 바가 있어야만 우리가 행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예를 들면 어떨까요? 굉장히 한 회사가 있는데 곧 대박이 터지는 회사랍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이 회사에 이제 투자를 해야만 합니다. 빨리 이 회사에 투자를 해서 그 회사가 대박이 날 거라는 소식이 들려졌으니까 그리고 난 이후에 콩고물이라도 얻어먹을 수 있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정보죠. 회사가 곧 대박이 날 거란 정보가 던져졌고 이제 투자할 자금만 있다면 투자만 하면 당연히 엄청난 황금알이 나올 겁니다. 정보는 전달됐어요. 이제 투자할 것인지 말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근데 A라는 사람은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정보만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나선 나는 정보를 가지고 있어. 야, 저 회사가 나중에 대박이 난대. 진짜 대박이 난대. 그리고 B라고 하는 사람은 투자를 했습니다. 우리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세상의 이치, 정보를 알고 있다고 그 자에게 배당금을 돌려주는 게 아닙니다. 투자를 하니까 그 투자에 맞는 배당금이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법칙도 그러하듯이 하나님의 법칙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끊임없이 들려주십니다. 그것을 들려주는 이유는요, 구원의 자리에까지 나아오라고 들려주시는 겁니다. 그것을 듣고 났으면 너무너무 귀한 정보예요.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셨습니까? 엄청난 정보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심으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구원을 주신답니다.
이제 선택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것이냐 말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아는 것으로 그칠 것인가, 아니면 실천하며 살아낼 것인가. 이제 실천하면 살아낼 것임을 결심하고 그곳에 투자가 일어날 때 그만에 합당한 배당금이 돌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백독을 했습니다. 아니요, 천독을 했어요. 설교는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다 들었어요. 그래서 이야기를 나눠보면 성경 박사입니다. 설교의 내용도 이제 제목만 봐도 이 내용이 어디를 통해서 어떻게 흘러갈지를 알겠습니다. 성경 본문을 보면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어떻게 설교를 진행해 나가실지도 다 꿰뚫겠습니다. 문제는 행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이야기를 해요. 그 자는 구원이 없다고요. 들었지만, 깨달았지만, 이제 그것을 통해서 정보를 전달받았고 지식을 얻었지만 행함이 없다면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행함이라고 하는 것을 계속 강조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교성도 여러분, 정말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는 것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반석 위에 단단한 집을 짓는다는 것. 그저 예수님을 알고 있는 것이요? 아니면 예수님을 내가 믿겠노라 결심하는 정도요? 오늘의 본문이 이야기하는 바처럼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바를 따라 어떻게 행할 것인가, 그리고 그 행함에 따라 우리의 반석 위에 집이 지어져 갈 것입니다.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시편 119편 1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봐야 할 텐데요. 함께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19편 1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성경 어디에도 율법을 그저 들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들음으로 멈추어라 이야기한 곳은 한 군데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행할 것을 요구하세요. 그리고 우리는 요한 1서 2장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 1서 2장입니다. 요한 1서 2장 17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면요. 요한 1서 2장 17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뭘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안에서 영원히 거함이라는 것이 어떻게 주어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라고 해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왜 우리가 날마다 지금 내 삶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가를 점검해야 하냐면, 왜 지금 우리가 날마다, 우리 성도님들도 그러셨을 테고 저도 그랬는데, 날마다 날마다 지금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 지금의 내 삶과 지금의 내 마음과 지금의 내 생각을 어떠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계실까? 왜 날마다 날마다 점검하냐면, 그 행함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했는지 안 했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구원의 열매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해가 생겨서는 안 돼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건 마땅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행위만으로는 구원의 자리로 전혀 나아갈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도덕적이고 아무리 율법적이고 아무리 타당한 것으로 무언가를 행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천국에 들어갈 만큼 대단한 선을 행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믿음으로 반드시 주어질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그 믿음이 아무 가치 없이 주어졌냐고요. 우리가 가만히 앉아 있었더니 공짜로 우리에게 그저 주어진 것이 우리의 믿음이었냐고요. 우리가 믿음을 선택할 때에 나는 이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고백하면서 믿음을 선택할 때 그 믿음의 대가가 무엇인지 우리 너무 잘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그 죽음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게 되어졌음을 알아요. 이 믿음은 공짜가 아니란 말이에요. 아무 대가가 없는 것이 아니라 정말 엄청난 가치를 치르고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받았어요. 그것을 받아들고 가만히 앉아 있으려 보니까 사람의 양심이라고 하는 소리 속에서 미안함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한 청년에게 어느 한 선교사님이 너무너무 힘들다는 소식을 듣고 아주대학교 간호사로 재직 중인 한 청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야, 지금 어느 한 선교사님이 힘들다는데 너가 그분을 좀 도와야겠다 이번에. 그랬더니 그 친구가 아, 목사님, 이번에는 돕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 힘들면 어쩔 수 없지 하고 끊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 마음 안에 알 수 없는 씁쓸함이 밀려왔습니다. 어린 시절 그 청년과 함께 신앙의 길을 걸어오면서 그자가 날마다 제게 했던 이야기가 뭐냐면, 이 은혜는 꼭 갚겠다 그랬어요. 제가 그 아이를 키워갈 때에, 목사님, 그때는 제가 전도사니까, 전도사님, 꼭 이 은혜는 갚겠습니다. 아, 그래, 지금 말고 나중에 크면. 날마다 이야기를 했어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중학교 3학년이 될 때까지 매일 제가 택시를 태워 다니면서 주일날 예배를 섬기게 했었습니다. 간호사가 되었고 취업 앞에 섰을 때 제게 기도 요청을 했습니다. 목사님, 기도 좀 해주실 수 있습니까? 왜? 이 병원에 꼭 들어가야 됩니다. 아, 그러냐? 기도할게. 그리고 합격했어요. 그리고 제게 너무너무 기뻐하면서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이제 됐습니다. 제가 이거 벌어가지고 정말 힘든 분들이 있으면 잘 돕고 나눌 수 있는 사람 되겠습니다. 아, 그래, 알겠다. 언제든 목사님 도움 필요하시면 연락 주십시오. 알겠다, 알겠다. 내가 너 마음 다 안다. 그리고 2년 넘어 지나도록 단 한 번도 저는 연락 안 했어요. 근데 이번에 기도를 막 하는데 이 선교사님이 제 마음에 계속 들어오고, 아, 이제는 이 친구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어렴풋이 드는 겁니다. 전화를 하자말자 목사님, 잘 지내셨어요? 일반적인 이야기를 주고받다가, 야, 누구야? 그때 약속했던 것들 기억하니? 예, 기억합니다. 그래, 기회가 됐다. 이제 너가 도와주면 안 되겠냐? 많은 것도 아니에요. 그렇게 단칼에 거절을 당하곤 제 마음 안에 알 수 없는 씁쓸함이 들어왔어요. 그에게 주어졌던 하나님의 은혜는요, 그 술주정뱅이 아버지 밑에서 살려달라 외치는 부르짖음이었습니다. 날마다 두들겨 맞으면서 제발 제발 살려달라는 외치면서 그 아이를 데려다가 저희 집으로 데려 키울 때 여자아이가 한 명이었어요. 그 얼마나 이렇게 보호를 잘해야 됐는지 정말 신경 쓰면서 그렇게 양육을 시켰습니다. 따뜻한 밥과 편안한 침대, 원한다면 좋은 준비물과 학교를 보내어 가면서.
그리고 제가 약속한 건 딱 하나예요. 내게 은혜는 안 갚아도 되니까 나중에 힘들다는 사람들이 나타나거든 제발 너의 손을 움켜쥐지 마라. 너가 그렇게 살았던 것처럼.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요 십자가의 사랑을 내밀고 내가 너를 구원했다. 우리가 죽음 가운데서 허덕이고 있었어요. 우리의 영혼도 굉장한 기근 가운데 살았어요. 저번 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요, 만약 제가 하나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과연 나는 어떤 삶을 살았을까 날마다 생각해보고 기도해보는데요, 진짜 욕심쟁이였을 거예요. 저라는 사람은 굉장히 욕심꾸러기가 돼서, 욕심쟁이가 돼서 나만 아는 이기적인 사람이 되었을 거예요. 누군가를 향해서 도움을 주거나 어려운 사람들을 바라볼 때 눈물 따위는 흘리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가 살기도 바빠 죽겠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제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무도 구원할 수 없는 너 같은 자를, 버려진 쓰레기와 같은 너 같은 자를 내가 사랑했다. 이제 그러고 나니까 이 말씀이 행하라 말씀할 때 부담이 되지 않는 겁니다. 정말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던져졌고 그 구원의 가치가 얼마나 가치 있는 건지를 알고 나니까 행하라 부담이 아니라 행하지 못해서 죄송한 거예요. 행하라는 말씀이 하나님 왜 이렇게 행하라는 게 많습니까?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아직도 내가 준비가 덜 되어서 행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을 텐데, 행해야 할 것들이 너무너무 많을 텐데 아직 나는 여기까지밖에 행할 수 없는 부족한 사람밖에 되지 못했어요. 지금 제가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는 건 선교와 도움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던져지고 또 우리에게 들려졌을 땐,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를 하고 기도를 하고 찬양을 했을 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하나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라. 지금 우리의 예배가 아무리 많은 시간, 많은 횟수를 채워내도요, 우리에게 행함이 없다면 죽은 믿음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매일 한 시간씩의 뜨거운 기도가 이루어지고 우리가 주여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날마다 외쳐짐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행함이 없다면 그 또한 죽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성경 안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섭리만은 아닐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감사하며 삽시다 라고 어떤 사회학자가 이야기했다 칩시다. 그래서 날마다 입술을 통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를 실천했던 사람이 있고, 그럼에도 아니야, 난 감사할 만한 일이 없어, 난 감사하지 않을 거야 하고 날마다 불평하며 살았던 사람이 있다고 치죠. 이 두 사람의 삶의 결과는 어떨 거라 생각하십니까? 알고 있는 건 중요치가 않아요. 어떤 말을 들었는지도 중요치가 않아요. 그래서 행했느냐입니다.
너무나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심리학자들이요, 하루에 5번씩을 감사하라, 감사하다, 감사하다 이걸 이야기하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열심히 하루에 5번씩 감사합니다를 외쳤던 사람들이 석 달, 넉 달이 지나가면서 그들의 삶에 감사할 거리들이 들어오는 걸 느꼈대요. 그런데 그걸 분석을 해보니까 감사할 일들이 생겨난 게 아니라 어떤 사소한 것을 봐도 이젠 감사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어져 버린 거예요. 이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주여 주여 외침으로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작은 실천의 부분에서 우리의 죄와 끊임없이 싸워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야겠다 결심하고, 그리고 나서 실천하지 못하게 하는 이 삶의 죄악의 덩어리와 부딪혀가면서 하나님 실천할 수 있는 힘 좀 주십시오 기도해가면서 승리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내가 승리하였노라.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을 얻었노라. 그리고 찬양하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을 얻었고 주 찬양하리라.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신앙은 힘이 있습니까? 살아있다면 힘이 있을 겁니다. 점점점 죽어갈수록 온몸의 힘은 점점 빠져버릴 거예요. 그러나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살아있으면 살아있을수록 온몸의 힘은 더욱더 강력한 힘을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살아있습니까? 살아있다면 움직이고 있을 겁니다. 움직이고 있다면 죽어가고 있지 않을 거예요. 더욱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더욱더 강력한 역사를 일으키고 있을 겁니다. 오늘의 본문 마가복음 3장 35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우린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 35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3장 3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누가 나의 형제냐? 누가 나의 자매냐? 누가 나의 가족이고 누가 나의 자녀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여야 하리라. 이제 우리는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주여 주여 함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저 주님을 찾는다는 그 하나의 맹목적인 목적만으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질 것이라 확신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반드시 그 믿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면 그 구원은 반드시 구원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할 것이고 그 열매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판단하신다 하셨습니다. 도끼를 나무에 놔두고요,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에게 말하는 거예요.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야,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함으로 내가 너를 찍어 불에 사르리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치신 말씀입니다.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면, 하나님의 그 구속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 가치로 우리에게 주어졌는지를 알고 그 믿음이 우리 안에 굳건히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아름다운 열매의 행위를 드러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나 열매가 없이 그저 주여 주여를 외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있다면 등불은 준비됐으나 기름이 준비되지 않은 다섯 처녀와 같을 것이고, 나무는 자랐으나 열매가 없어서 저주받은 무화과 나무와 같을 것이며, 우리는 그저 주님의 천국 문 앞에 서서 주님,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일들을 이루었건만 왜 내가 구원을 받지 못합니까? 따지고 있는, 그렇게 불평하는 사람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이 신앙의 길을 열심히 달렸는데 만약 천국이 없다면 우리만큼 불쌍한 사람이 없을 거라. 우리의 신앙의 목적, 하나님의 영원한 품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영원한 품 안이 지금도 너무나 그리워서 잠깐이나마 이 제 많은 마음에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을 가지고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살아보려고 발버둥치며 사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나그네 같은 인생길을 서로 믿음의 동역자가 되어서 천국의 길을 향해 걸어갑니다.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그렇게 한 걸음씩 걸어갈 때 다 같이 가는 건 줄 알고 주님 앞에 다 같이 섰는데, 성민교회 여러분 성도님들 다 같이, 아니요, 우리 성민교회는 아니고요, A라는 교회 성도님들 전부 다 같이 섰는데 하나님이 열매를 보면서 판단하실 거예요. 그 믿음을 따라 행하였느냐, 행하였느냐. 그때 이를 갈미 있다면, 쫓겨진 바 되어 이를 갈미 있다면 그 얼마나 비참하고 슬픈 일입니까?
천국을 소망합시다. 그러면 천국을 소망한 자답게 우리는 진정한 투자를 일으켜야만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보를 알고 있는 건 중요치가 않아요. 좋은 회사에 투자를 하려면 좋은 회사가 이제 황금알을 낳을 거라는 걸 안다면 그만큼 투자가 일어나야 배당금이 돌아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십시오. 무엇이든 괜찮아요. 이 말씀을 부여잡고 하루에 내가 실천해야 될 말씀들을 기록해가면서 원수를 사랑하라, 그 말씀이 있다면 그걸 기록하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라도 그것을 실천하려 노력하고, 너희는 나의 이름을 가지고 기도하라, 그럼 그것을 또 실천해보고, 다양한 하나님의 말씀들은요, 많은 계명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준 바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교들을 들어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 제가 굳이 낱낱이 이야기하지 않아도 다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실천하기 싫어하는 마음과 싸워가면서 실천해보세요. 그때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 잔치상에 참여하리라. 말씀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의 말씀에 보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우리의 행함으로 구원받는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에 대한 합당한 열매를 반드시 맺어달라는 부탁입니다. 여러분들이 진짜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앞에 매인 바 되었다면 그에 합당한 주님의 뜻을 사모해달라는 부탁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내팽개친 채 나는 하나님 사랑하는데요 라고 말만 앞서는 신앙인이 아니라 진짜 행동하는 신앙인으로 살아있는 신앙인이 되어달라는 부탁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성민교회가 진짜 살아있는 교회가 돼서 이 땅에 빛이 되자는 기도의 부탁입니다. 말씀을 마무리 지으면서 우리 성도님들 삶에서 그러한 이 부탁을, 이 권면을 들으셔서 실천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요. 나아가 교회가 살아 숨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기도를 심어주십시오. 반드시 여러분들의 기도가 씨앗이 되어 교회는 하나님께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